십일월 십일일 묵상. 최고의 등반. 그가 이르되 이제 네 아들을 데려가라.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하나님의 명령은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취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토론하는 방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는 옳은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당장 실행하지 않을 핑계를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신 높이로 올라가려면 나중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희생은 실제로 수행하기 전에 우리의 의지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하신 곳으로 가니라. 오, 아브라함의 놀라운 단순함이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분은 혈과 육으로 의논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 근거하지 않은 자신의 생각, 통찰력, 이해 등 모든 것을 혈육과 상의하고 싶을 때 조심하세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경쟁하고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아브라함은 희생제물이 무엇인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스스로 선택한 봉사를 항상 경계하십시오. 자기 희생은 봉사를 손상시키는 질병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잔을 단 것으로 만드셨다면 은혜로 마시고 쓴 것으로 만드셨다면 그분과 교제하면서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적인 뜻이 여러분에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의미한다면 그것을 겪으십시오. 그러나 나는 거기까지만 가고 더 이상은 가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처럼 순교의 장소를 스스로 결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위한 시험을 택하셨고 아브라함은 지체하지도 항의하지도 않고 꾸준히 순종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접촉하며 살지 않는다면 그분을 비난하거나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당신은 판결을 내릴 권리를 갖기 전에 반드시 재판을 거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재판을 통해 당신은 하나님을 더 잘 아는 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목적과 우리의 목적이 하나가 될 때까지 그분의 가장 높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